자, 그동안 밀린 문제를 좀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십삼 번. 십삼 번을 먼저 보면, 아, 옛날 연습 문제 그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을 보면은 우리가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절대값 a가 뭐냐 라고 물어보면 절대값 a가 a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자, 절대값 칠이 뭐냐라고 물으면 칠이죠. 근데 절대값 마 오가 뭐냐고 물으면 오죠. 그러니까 안에가 이렇게 칠처럼 양수가 들어가면 그 양수를 그냥 쓰면 되는데 안에 이렇게 마이너스 오처럼 음수가 돼 있, 들어가 있는데 그대로 이렇게 마이너스 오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절대값 마이너스 오는 오니까. 그럼 요 앞에 마이너스를 한번 더 붙여준다는 개념을 더 붙여줘서 오로 바꿔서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절대값 a가 뭐냐라고 물으면 아, a가 영보다 크면요. 그냥 a라고 말하면 되고요. a가 영보다 작으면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a라고 하면 돼요. 영은 위에든 아래든 등호는 아무데나 붙여주면 돼요. 왜? 플러스 영도 영이고 마이너스 영도 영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어디든. 여기에 붙여도 되고 여기에 붙여도 되고. <clears throat> 자, 근데 이 문제를 보면 이렇게 식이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요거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큰 수인지 작은지는 x에 따라 결정이 돼요. 자, 언제 영이 됩니까? 이 안에 게 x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들어가면 영이 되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큰 수, 예를 들어 오 같은 게 들어가면 요 덩어리는 양수가 되잖아요. 근데 음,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은 수, 즉 마이너스 삼 같은 거 들어가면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 영, 영을, 영이 되는 기준값, 뭐 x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들어가는 게 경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돼야 돼요. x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면 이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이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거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여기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clears throat> 얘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x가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면 여기는 양수가 되죠. 그럼 그대로 써주면 돼요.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빼준단 말이죠. 아까는 여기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였죠, 위에는. 그리고 그러니까 언제 절대값 안에가 영이 되는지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눠야 돼요, 범위를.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으면 영이 되니까 여기에 등호를 넣어도 되고 여기에 등호를 넣어도 되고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자, 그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그래프로 그려봤을 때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이면 x가 아까 기준점이 얼마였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기점으로 그래프가 하나는, 하나는 이렇게 그려지고 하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 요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칩시다. 그럼 이걸 다 그리면 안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기준으로 작은 쪽만, 작은 쪽만 그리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이렇게 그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은 쪽이니까 여기만 그려준다고, 여기만. 그리고 요 밑에 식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큰 쪽이니까 만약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큰 쪽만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근데 이 문제가 일 대일 대응이래요. 근데 만약 이 밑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큰 쪽 이렇게 그려져 버리면 이거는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 어떻게 그려줘야 얘하고 얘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경계로 그렸을 때 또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되잖아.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y 값은 나오질 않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일 대일 대응이냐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이 직선의 기울기에 해당하죠. 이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돼요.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돼. 즉 얘가 플러스면 얘가 플러스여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마이너스여야 돼요. 그래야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가 이런 식으로 내려가든가 한다고요. 그래야 일 대일 대응이 돼요. 그죠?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됩니다. 자, 근데 또 이렇게 영, 기울기가 둘 다 양수여서 이렇게 되더라도 여기가 이렇게 벙 떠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행스럽게도, 다행스럽게도 지금 이렇게 나온 이 두 식에 이 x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어보면 나오는 y값이 똑같아요. 그 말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 요 직선에 또 여길 지나고 요 직선도 여길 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연결은 된, 되는데 기울기가 이렇게 하나가 양수면 하나가 양수, 하나가 음수면 또 하나가 음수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니까 그걸 착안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말이, 여기 있는 이 말이 얘가 플러스면 얘가 플러스 해야 된다는 말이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마이너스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왜냐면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영보다 커야 되니까. 둘 다 양양이거나 둘 다 음음 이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걸 풀면 돼요. 요걸. 그럼 양변을 여기서도 이를 빼고 여기서도 이를 빼서 양변 나눠버리면 이런 식이 되거든요. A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죠. 그러면 이걸 물고기 주둥이라고 생각했을 때 문자 쪽을 향해서 주둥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경계는 마이너스 이하고 이고, 아, 벌어지게 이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그죠? 얘가 답이죠.
근데 왜 이렇게 이럴 때 물고기 주둥이는 뭐고 이렇게 왜 벌어져요? 이렇게 질문해버리면 할 말이 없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믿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문제. 십팔 번은 이건 일종의 퀴즈 같은 거죠. 퀴즈. 에프 일이 영인 건 알아낸 것 같은데 알아냈는지 다시 한, 나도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요렇게 성립한대요, 이게. 그러면서 에프 이는 일이래. 그러면 나는 요 A 자리에 일을 넣고 여기 B 자리에 이를 넣어볼 거예요. 그럼 요런 식이 나와요. 근데 우린 여기가 에프 일 곱하기 이니까 에프 이랑 똑같잖아요. 에프 이는 뭔지 나와 있어, 일이라고. 그래서 얘를 일이라고 쓴 거고, 에프 일은 아직 모르니까 그대로 썼고, 에프 이는 또 일이래요. 지금 여기 A에 일, B에 이를 넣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써보는 순간 에프 일이 뭐라는 걸 알아내요? 영이라는 걸 알아내요. 그죠? 여기까지는 한 것 같아. 에프 일에 영이 써있는 거 보니까. 근데 에프 이분의 일을 알아내려면 요런 아이디어가 필요해. 우리가 에프 이를 아니까, 에프 이가 뭔지 아니까 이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면 일이잖아요. 근데 에프 일이 뭔지 방금 구해놨잖아. 그러면 여기를 또 A, 요걸 B라고 생각을 하면 요렇게 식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얘는 에프 일인데 에프 일 방금 영이랬어. 오케이, 영. 에프 이는 아까 일이랬지? 그럼 얘가 에프 이분의 일인데 요 값은 그러면 마일이 돼야 요 식이 성립하겠구나. 그래서 우리는 드디어 에프 이분의 일도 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까지 알아낸 거죠. 그쵸? 그러면 이 문제 끝났죠? 그 다음에 십구 번. 십구 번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보면 <clears throat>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이에요. 근데 n이 삼부터 오 사이의 모든 자연수 n이니까 일일이 써봤어요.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이런 식으로 다 써봤어요. 근데 그거를 즉 에프 삼 곱하기 에프 오는 짝수가 돼야 되고 사 곱하기 육도 짝수, 삼 곱하기, 아니 오 곱하기 칠도 짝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에프 삼 곱 더하기 에프 칠 값의 최대는 뭐냐? 최대값은 뭐냐? <clears throat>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얘 결과가 다 짝수가 돼야 되니까, 음, 그리고 우리는 에프 삼, 즉 삼이 맞춘 애와 칠이 맞춘 애가 최대한 큰 애를 맞춰야지 최대값이 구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삼하고 칠이 들어있는 게 요건데 곱해서 짝수가 돼야 되니까 아, 에프 오 정도가 짝수가 돼주면 좋겠구나. 그죠? 에프 오 정도가 짝수가 되고 삼하고 칠은 홀수가 되면 좋겠구나. 그죠? 홀수 중에 제일 큰 게 일단 칠이니까. 제일 큰 수가 홀수니까. 그래서 에프 삼, 즉 삼이 맞추는 애가 칠을 맞춘다고 해봅시다. 삼이 칠을 맞추고 또 칠도 칠을 맞추면 안 되죠. 일 대일 대응이랬으니까. 그럼 그 다음 수 오를 맞춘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오는 에프오는 짝수니까 뭐 짝수를 맞춰야 되겠죠. 오는. 그럼 사를 맞춘다고 생각합시다. 이렇게 그어놨어요. 그리고 나면 어? 삼하고 칠이니까 십이. 답이 십이 아닌가? 삼이 맞추는 애가 칠, 칠이 맞추는 애가 오니까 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나머지 사, 육도 해봐야 되죠. 자, 아니면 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내가 오가 짝수를 맞추고 에프오, 에프오가 짝수가 돼야 되니까 일단 에프오가 짝수를 맞추고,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에프오가 짝수고, 즉 에프오가 사고 에프칠이 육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에프삼이 또 칠이 되면 어때요? 이렇게 되면 일단 이렇게 맞춘다고 가정하면, 왜 내가 이렇게 했냐면 그러면 에프삼은 칠이 되고 에프칠은 육이 돼서 가장 큰 값 십삼까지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죠? 그러면 이제 검증을 해봅시다. 에프삼이 방금 칠이랬고 에프오가 사랬고 짝수 되네요. 오케이. 또 에프오는 사랬고 에프칠은 육이랬으니까 사, 육, 이십사. 오케이, 짝수 되네요. 그러면 에프사랑 에프육을 보세요. 사랑 육이 남은 삼하고 오를 맞춰야 되는데 삼하고 오를 맞추면 얘도 홀수 얘도 홀수예요. 그럼 짝수가 안 돼. 아, 그러면 이런 그림은 될 수가 없겠구나. 즉 에프삼이 칠을 맞추고 에프칠이 육을 맞춰서 제일 큰 값 십삼이 나오, 나오면 이 문제의 답이 십삼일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면 요 조건이 만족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발 양보하는 거죠. 어떻게? 자, 에프삼은 가장 큰 칠을 맞추고 에프칠은 육이 아닌 이번엔 오를 맞춰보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단 에프삼이 칠, 에프오는 사 짝수 됩니다. 에프오는 사, 에프칠은 오 짝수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사랑 에프육, 사랑 육이 하나는 삼을 맞추고 하나는 육을 맞추는 거야. 아니면 반대로 얘가 육, 삼을 맞추고 얘가 육을 맞춰도 되는데 어쨌거나 곱하면 짝수는 되죠. 그러면 이 모든 조건을 다 만족하네요. 그러면서 제일 큰 값은 십이가 되겠죠. 이 조건을 다 만족하면서 에프삼 플러스 에프칠이 가질 수 있는 최대값은 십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어, 칠하고 육을 맞춰서 십삼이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는. 알겠죠? 십 분이 넘었으니까 여기서 끊, 끊을게요. 끝.